많은 사람들이 50대 전후로 은퇴를 고민한다. 직장 생활이 힘들어지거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유에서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다. 은퇴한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길다. 과거엔 60세 은퇴 후 1015년을 살았지만 지금은 평균 수명이 8090세다. 최소 2030년을 더 살아야 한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있다. 그 긴 시간 동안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경제적으로 쪼들리며 매달 생활비 걱정을 하며 살 것인가? 건강을 잃고 병원비 때문에 노후 자금을 다 써버릴 것인가? 아니면 경제적, 신체적으로 여유로운 삶을 누릴 것인가? 이 선택은 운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에서 나온다. 이번 칼럼에서는 노후 파산을 피하고 안정적인 은퇴 생활을 보장받기 위해 꼭 필요한 세 가지 준비 요소를 짚어보겠다. 1. 은퇴 후에도 돈은 계속 필요하다. 연금과 추가 소득원 마련. 1. 국민연금만 믿으면 큰일 난다. 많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에 기대를 걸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개인의 소득과 납입 기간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월 8만 100만 원 수준이다. 그런데 한 달 생활비가 최소 200만 원 이상이 들어간다고 보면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해결책. 개인연금, 연금저축, IRP 개인형 퇴직연금 등을 적극 활용해 노후 자금을 보완해야 한다. 퇴직연금 회사에서 제공하는 퇴직연금이 있다면 최대한 불입하고 가능한 한 높은 수익률이 기대되는 운용 방식을 선택하자. 부동산 배당주 투자, 월세 수입이나 배당금 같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두면 은퇴 후 안정적인 소득을 확보할 수 있다. 이 은퇴 후에도 월급 같은 수입이 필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돈벌이는 끝났다라고 생각하며 은퇴하지만 그렇지 않다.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 추가 소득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월세 수익. 작은 원룸이나 오피스텔을 구매해 월세를 받으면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다. 배당주 투자 연금처럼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에 투자하면 월급처럼 소득을 얻을 수 있다. 프리랜서 and 컨설팅 경험과 경력을 살려 자문이나 강의 활동을 하면 추가 수입을 만들 수 있다. 이 노후 생활비 줄이는 방법, 지출 관리 and 생활비 전략. 1. 소비 습관부터 점검하라. 은퇴 후에는 정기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만큼 지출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평소 소비 습관을 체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주거비 줄이기. 큰 집보다는 관리비가 적게 나오는 실속형 주거지를 고려하자.
보험 정리. 불필요한 보험은 정리하고 의료비 대비가 잘 되는 실비 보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동차 유지비 절감. 은퇴 후에는 대중교통 활용을 늘리고 차량 유지비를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 은퇴 후 생활비는 얼마가 적당할까? 은퇴 후에도 기본적인 생활비가 필요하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생활비가 든다. 식비 50만원, 주거비 3,050만원, 자택 보유시 유지비, 의료비 30만원 이상, 나이가 들수록 증가. 여가비 2,050만원, 여행, 취미생활, 기타 20만원 이상. 따라서 최소한 20만 250만원 정도의 고정 지출이 발생한다. 이를 감당할 수 있는 소득원을 반드시 만들어야 한다. 3. 건강이 곧 돈이다. 의료비 줄이는 건강관리법. 많은 사람들이 노후 자금을 준비하면서도 가장 간과하는 것이 있다. 바로 건강이다. 1. 건강관리에 돈을 아끼지 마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 병원비 부담이 커지면서 은퇴 후에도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다. 따라서 건강관리에 대한 투자는 필수다. 정기 건강검진 받기. 1년에 한 번은 꼭 정기검진을 받아야 한다. 운동 습관 만들기. 걷기, 수영, 요가 등 무리하지 않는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한다. 식습관 개선하기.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병원비 부담 줄이는 방법. 건강보험 유지. 실손보험을 유지하고 갱신 시점에 불필요한 보장은 정리하자. 예방치료가 최선. 병이 난 후 치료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훨씬 비용이 적게 든다. 공공의료 서비스 활용. 국가에서 지원하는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자. 결론. 노후 준비 미룰수록 늦어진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그러나 준비 없이 맞이하면 노후 지옥이 될 가능성이 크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자. 국민연금 외 추가 연금을 확보하자. 은퇴 후에도 일정한 현금 흐름을 유지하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생활비를 최소화하자. 무엇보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자. 이 모든 준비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 지금 당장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실행에 옮기자. 그래야 은퇴 후에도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 당신의 노후 지금부터 준비하자.